내가 유튜브 첫 수입 이벤트로 구독자분들 중 두 분을 선정해서 안동 무상여행을 시켜드린다고 약속했었고, 선정된 두 분에게는 우리가 만나는 그날까지 턱걸이 미션을 드렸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여기는 바로 내가 매일 운동하는 일명 진봉존이다. 저 뒤에 내가 운동하는 철봉이 보인다. 이곳을 영상으로 많이 봤는지 궁금하다.
아, 이미 본 적이 있다.
나는 항상 본다.
아, 남성분에게는 턱걸이 미션 스무 개를 줬는데 지금 수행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
밑밥이 아니라 배가 너무 부르다. 진짜 밑밥이 아니다.
밑밥은 배우면 안 된다. 여성분에게는 한 개를 줬다. 가능한가?
가능하다. 잘 되면 두 개까지도 될 수 있다.
좋다. 그냥 하면 재미없기 때문에 대결 방식으로 하겠다. 바로 구독자 두 분과 나와 이 대 일 턱걸이 대결이다. 두 분의 턱걸이 개수를 합치고 내가 그 개수를 넘어서야 이기는 것이다. 만약에 두 분이 진다면 지금 입고 있는 진봉이의 영상일기 티셔츠를 입고 남성분은 서울터미널 한복판에서, 여성분은 직장에서, 가능하면 학생들과 <laughs> 약 십 초가량의 영상을 찍어 보내면 된다. 아, 너무 걱정하지 마라. 졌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겁나면 이기면 된다. 만약에 내가 진다면 각각 소원을 하나씩 들어주겠다. Let's go!
Let's go.
Let's go.
철봉 앞으로 왔다. 지금 태풍이 온다고 비가 오고 있는데 역시 진봉이의 영상일기 구독자분들은 정신력도 남다르다. 그냥 하잔다. 마음에 쏙 든다. 아, 참고로 지금 우리 밑밥이 아니라 철봉에 빗물이 많이 묻어서 굉장히 미끄럽다. <clears throat> 밑밥 인정하는가?
인정한다.
인정한다.
오케이. 그럼 남성분 먼저 Let's go.
Let's go. 아, 이거 진짜 미끄러운데?
밑밥 아니다. Let's go. 봉이 빗물에 젖어서 미끄러운 거 치고 굉장히 잘한다. 돈가스 배 터지게 먹은 거 치고 굉장히 잘한다. 과연 몇 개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아, 아쉽게도 열아홉 개에서 그쳤다. 바로 여성분, Let's go! 한 개. 아, 여성분은 한 개도 정말 힘든데 대단하다. 두 분 합쳐서 남성분 열아홉 개, 여성분 한 개, 총 스무 개를 했다. 히읗디귿디귿 후덜덜. 내 차례다. 스물한 개를 해야 내가 이긴다. 미, 밑밥이 아니라 지난주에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 대회를 다녀와서 지금 손 상태도 아 이러고 컨디션도 안 좋고 며칠 운동도 못 음, 아, 죄송합니다. 레, Let's go. 스물한 개만 하면 된다. 아, 차키 무, 무겁다. 바로 Let's go. 으, 손바닥이 너무 아프다. 밑밥 아니다. 여기까지 온 구독자분들에게 실망시켜선 안 된다. 으. 휴, 다행히 스물한 개 했다. 구독자분들 기죽을까봐 일부러 덜했다. 밑밥 아니다. 너무 힘들었다. 일주일 뒤 구독자분들로부터 벌칙 영상이 도착했다. 방학이라서 학교에 아이들이 없는 것이 좀 아쉬웠다.
안녕하십니까, 진봉이의 영상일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촬영하고 곧바로 갈아입었겠지? 음. 집에서 잠옷으로만 입겠지? 음.